티네의 T입니다. 오늘 역시 티알엑스를 이용해서 타바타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티알엑스를 이용해서 운동을 할 때는 오늘 abs, 즉 복근 운동을 같이 하고요. 이때 팔 근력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서서 티알엑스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다리 근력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해서 오늘 말 그대로 전신 운동을 타바타 운동을 통해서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저와 함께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abs 운동을 티알엑스를 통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티알엑스를 본인이 섰을 때 무릎 정도, 이 고리가 살짝 무릎 밑에 정도 오도록 높이를 조절하시고요. 그리고 고리에다가 발을 이렇게 걸어주시고 걸은 상태에서 X로 교차. 그런 다음에 몸을 회전시켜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운동은 knees to chest라고 해서 무릎이 가슴에 가까이 오도록 해준 동작인데요. 팔은 바닥을 짚고 어깨 너비로 벌리시고요. 엉덩이 위로 올려야지 최대한 가슴에 가까이 닿겠죠. 이게 어려우시면 최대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, 예, 엉덩이를 <laughs> 지금 궁뎅이라고 하네요. 예, 엉덩이를 이렇게 플랭크 자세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푸시, 팔로 푸시해서 몸을 이렇게 접었다가 폈다가 해주시면 되고요. 이 자세가 어려우시면 팔꿈치를 바닥에 대시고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. 다음에 이 동작이 끝이 나면 사이드 스쿼트를 할게요. 사이드 스쿼트, 오른쪽, 왼쪽. 이걸 30초 동안 조금 최대한 본인이 살짝 빨리 할 수 있다면 빨리 해주시면 되지만 역시 중요한 것은 정확한 동작이겠죠? 네, 이 동작을 하고 다음 두 번째 세트에서는 역시 다리를 다시 한번 더 걸어주시고 두 번째 세트는 마운틴 클라이머를 할 텐데요. 다리 하나 하나. 하지만 이때 중요한 것은 사이드로 발 하나하나를 옆으로 보세요. 옆으로 벌려주세요. 사이드 킥 아시죠? 사이드로. 시선은 바닥을 보시고요. 이렇게 하나가 돌아오면 나머지 왼다리가 다시 가고 이거를 해주시고요. 이게 끝이 나면 다음에 킥을 할 텐데 우리가 킥을 앞으로 하는데 이번 같은 케이스는 뒤쪽 리버스 킥이라고 해서 몸은 바로 선 상태에서 뒷다리를 익스텐션 쭉 편 상태에서 뒤로, 대신 엉덩이에 힙에 힙을 주셔야 되겠죠.
힙을 주시고 다리는 쭉 편 상태에서 네, 그러면 이때 엉덩이 근력이 운동을 하고 있어요. 네, 이게 끝나면 오른발만 하시고요. 마지막 세트에서는 역시 다리를 또 다시 한번 TRX에 걸어주시고요. 이번에는 플랭크 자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플랭크는 바닥에서 하지만 지금은 저희가 다리를 TRX에 걸었기 때문에 발이 떠 있는 상태에서 플랭크 자세, 네, 이 자세를 30초 동안 유지하시면 되고요. 이 동작이 끝이 나면 조금 전에 하지 않았던 왼쪽 다리 리버스 킥을 할게요. 역시 바로 선 상태에서 다리는 익스텐션 쭉 펴시고요. 이때 발끝을 이렇게 꺾지 마세요. 그냥 이 상태에서 쭉, 쭉, 쭉. 대신 옆으로 가면 안 되고 바로 뒤로. 이때 본인이 한번 손을 엉덩이에 대보세요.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지. 엉덩이 힘이 들어간다면 아주 잘하시고 계신 거예요. 한 가지 여기서 제가 팁을 드리자면 가끔 이 킥을 하다 보면 바닥에 계속 발이 쓸리잖아요. 두꺼운 예를 들어 잠시만요. 네, 예를 들어 이런 브릭이나 어떤 책, 두꺼운 책 같은 게 있으시다면 한 발 올리시고 이 위에서 이렇게 킥, 킥, 킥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이 브릭을 이용해서 하도록 할게요.
네, 끝이 났습니다.
운동 끝이 났습니다. 저 지금 보이세요? 집에 에어컨도 틀어져 있는데 땀을 굉장히 많이 흘렸어요. 얼굴도 빨갛고. 운동이 이렇게 13분 조금 넘어가지만 이 운동 하시면 이렇게 저처럼 땀도 많이 날 거고 칼로리 소모도 많을 거예요. 어쨌든 여러분 티알엑스 열심히 저랑 같이 하셔서 우리 많지 않은 시간 하루 조금씩이라도 최대 15분이라도 투자를 해서 운동 열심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